자, 삼십삼 번 내용을 가봅시다. 일단 이 글은 이제 두 가지 개념을 이야기를 하는데, 자, 우리의 뭐 인지, 생각도 여기에 포함이 되고, 인식 같은 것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해. 자, 이 글쓴이가 이제 궁극적으로 하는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의 인식이나 인지가 감정이랑 분명히 연결을 맺고 있다. 상관없는 게 아니다. 한 이야기를 이제 궁극적으로 합니다. 자, 일단은 밑에 단어 몇 가지 보고 가보도록 합시다. 자, despite 이거 알고 있죠? 뭐뭐에도 불구하고. 자, thought 사고. 자, cognition 인지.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이제 echo라는 표현이 동사로 쓰였고 메아리치다, 울리다 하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쭉 넘어가 볼까요? 자, adjust 하면 조정하다 라는 의미고 어, 그 이외에도 모르는 것은, 개인적으로 모르는 것은 정지하시고 잘 살피기를 바랍니다. 자, 일 번 문장부터 가볼게요. 자, 일단 이 문장은 가로가 이렇게 열리고 자, 닫히게 되지. 자, despite는 전치사입니다. 자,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이렇게 따라 붙겠지. 자, cultural trope이라는 표현은 문화적인 비유 표현이라는 뜻이야. 자, 어떤 표현이냐면 자, depicting 열고 닫아서 이렇게 수식하는데 자, depict이라고 하는 단어가 묘사하고 있는 이라고 지금 해석이 되는 거죠. 자, 묘사하는 표현이 있어. 자, 뭐라고 묘사하느냐? 자, 감정을 자, 무엇으로서 자, 합리적 사고의 반대로서. 자, 그러니까 문화적인 어떤 비유적으로는 어떻게 인식하고 있어? 자, 합리적인 사고를 감정이랑 반대되는 거야. 자, 이 둘은 상관이 없는 거야. 라는 어떤 비유적 표현에도 불구하고 자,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런 느낌이에요. 자, 다음. 자, cognition. 자, 문장에 자, 주어가 되어지고 인지라고 하는 해석입니다. 자, 인지. 자, 즉 그게 무엇이냐? 자, 이게 다시 한번 요 구간이 설명을 해 주는데 자, 우리가 자, refer to as는 언급하다라는 의미야. 동사로 쓰였고 사고라고 언급하는 것, 생각이라고 언급하는 것. 자, 바꿔 말하면 인지는 좀 생각이랑 동일시해서 이 글쓴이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는 이 인지라는 것은 자, 입니다. 자, 사실상 자, key building block. 자, 주요한 구성 요소다. 무엇에? 감정에.
자, 이 문장 구조 이해가 됩니까? 자, 지금 이 첫 줄은 자, 일반적인 문화적인 어떤 그 비유적 표현에서는 감정이랑 사고랑 무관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사실 자, 이 사고, 즉 인지라는 건 감정이랑 매우 관계를 맺고 있어. 그 얘기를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자, 다음 문장 비슷하게 이야기할 거예요. 자, how we think about our circumstance. 자, circumstance는 상황이라는 의미고, 자, 우리의 상황에 대해 어떻게 우리가 생각하는지가, 자, 이 표현도 뭐예요? 여기에 해당하죠. 생각이니까. 상황에 대해 어떻게 우리가 생각하는지가 형성하는 것이다. 자, 뭐를? 우리가 경험하는 감정을. 감정은 여기에 속하죠. 자, 이 글쓴이는 이 둘이 관계 맺고 있어 라는 이야기를 한 거야. 자, 그리고 또 이 감정들은 자, 에코가 울리다였는데 백이라는 표현이 붙으면서 되돌아 울려온다, 다시 돌아온다라는 의미로 쓰였어. 자, 되돌아 돌아온다. 이제 바꿔 말하면 반향되다. 반대 방향으로 향해서 돌아오다라는 의미로 쓰인 겁니다. 자, 반, 반향되어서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우리의 어떻게 우리가 생각하는지에. 자, 이해되죠? 자, 그럼 생각과 감정이 쌍방향으로 갔다가 오기도 하고 서로 주고받는다. 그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자, 만약 당신이 walk into a test, 시험장에 걸어 들어갑니다. 자, 생각하면서 여기서 이제 사고가 발생을 하죠. 자, 내 머릿속에서의 사고야. 자, taking test, 시험을 치르는 것에 대해서 자, 너는 못해 라고 생각하면서 걸어 들어갔어. 자, 그러면 당신의 불안감이 will be increased, 상승되어질 것입니다. 자, 이거는 뭐예요? 감정이죠. 자, 사고가 감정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케이스야, 지금. 자, 다음 문장. 자, 그러면 자, you don't feel good. 당신은 좋게 느끼지 않을 겁니다. 당신의 자, 수행, 시험에서의 수행에 대해서. 자, 이것은 이제 감정이 지금 생겨난 거야. 난 못해 하는 감정이. 자, 그리고 그것이 됩니다. 뭐가? 증거가 돼버려. 자, 무엇의 증거가 되느냐? Continuing to think. 생각을 지속하는 것. 자, 뭐라고 생각하냐? 자, 시험 치르는 것에 대해서 너가 못한다 라고 하는 생각이 영향을 미친다는 거야. 자, 그럼 다시 돌이켜서 자, 감정이 생기고 또 생각에도 지속적으로 이제 고착화 돼버리는, 악순환이 돼버리는 거죠. 자, 이러한 방식으로는 자, there 플러스 비동사는 원래 있다라고 해석을 하지만 어, 자, 이 부분이 이제 주어로 가는 것이 맞겠죠. 자, 다만 자, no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자, 없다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없다. 자, 단순히 어, pulling. 그렇지. 자, apart를 pull apart로 이렇게 묶어서 보고 자, 감정과 인지를 pull apart는 분리시키다인데 분리시키는 것은 없다라는 거야. 자, 이런 방식으로 볼 때 감정이란 인지를 떨어뜨려 놓는 것은 없다. 분명히 연계를 맺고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다라는 거야. 자, this bidirectionality of cognition and emotion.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bi라는 말은 이제 둘을 뜻합니다. 자, direction은 방향이라고 하죠. 그러면 이제 양쪽 방향, 바꿔 말하면 양방향이라는 뜻이야. 자, 무엇과 무엇 사이에 인지와 감정의 양방향성이 이렇게 주고받음이 있음이 허락을 하는데 자, 우리로 하여금 자, 조정하는 것도 하게 해준다라는 거야. 자, 일단 한 가지 allow는 오형식 동사로 목적어 나오고 to부정사 쓰는 것. 자, 기억을 하고 자, 그러니까 감정과 인지가 주고받는 특징은 분명히 있다라고 했어. 그래서 이 특징을 이용하면은 자, 뭘 할 수 있느냐? 허락해 주는데 우리가 조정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야. 그 어려운 감정을 자, 딱 역발산 어떻게 하면 돼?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을 바꿈으로써 그럼 감정도 바꿀 수 있다는 뜻이 된다는 거죠. 자, by ing. 자, 다르게 생각함으로써 자, 어떻게? 자, 나는 가끔씩 긴장돼. 그러나 난 여전히 좋은 test taker, 시험 치르는 사람이야. 자, 혹은 자, 그 긴장된 감정은 흥분감과 기대일 거야. 자, 그것은 의미에 내가 준비됐다라고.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죠. 다르게. 자, 당신은 can work. 자, 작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pathway, 뭐 길인데 경로를 방, 이제 생각의 경로겠죠. 당신의 장점으로 이용해 먹을 수가 있는 거다. 자, 이 글은 어떻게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까? 감정과 인지는 분명히 관련이 있어. 문화적으로 없는 걸로 이야기하지만 관련이 있어 라고 이야기를 했고, 자, 그래서 이제 그 예시들로 시험 볼 때, 자, 생각이 잘못되면 감정에 영향을 미치고 또 주고받고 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육 번부터 칠 번이 이제 해결책을 줍니다. 그럼 이거 역 이용해라 하는 내용으로 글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좋아. 여기까지.